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 선교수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사일이고요. 어, 주말들 잘들 보내셨나요? 오늘 이제 월요일이 또 다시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낮에도 영상을 조금 간략하게 찍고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요새 낮에 계속 일정이 생겨가지고 강의랑 좀 그 교육을 좀 다니느라고 낮에는 도통 좀 시간이 안 나가지고 밤에 그래도 제가 꾸준하게 한번 영상을 올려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좀 문자나 지금 이런 것들이 좀 제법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조금 좋은 소식이나 아니면 조금 뭐 지금 현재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해 드리려고 방송을 좀 켰고요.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일전에 어 경우의 수가 있었죠. 일, 이, 삼에서 오른다. 그리고 이 번 내린다. 그리고 삼 번이 횡보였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현재 이 세 가지의 상황 안에 있는 HLB 속에 있는데, 자, 오늘의 흐름 자체, 오늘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좋은 흐름이 나왔죠. 오늘 상당히 지수가 많이 빠졌었습니다. 오늘 상당히 지수가 많이 안 좋았어요. 오늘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팔백사십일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점 삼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어, 사실상 지금 여기 있는 박스권, 여기 우리가 지금 최근에 단기 바닥권을 형성했던 이 구간, 단기 바닥 한번 터치하고 상승하고 또 단기 바닥 터치하고 상승하고, 오늘 또 단기 바닥을 살짝 터치를 해줬는데, 이 구간, 이 팔백사십 포인트에서 지금 팔백삼십 포인트, 팔백삼십 포인트 이 구간이 깨지면은 사실상 코스닥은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 자리예요. 우리가 현재 장기 이평선을 봐도 이 팔백사십 포인트가 이제 마지막 바닥 구간이라 생각해야 될 정도로 지금 현재 코스닥이 조금 위험한 위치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번에 또 바닥을 한번 찍고 다시 상승을 해주는 이런 그림을 우리가 최대한 좀 그려볼 수 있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 코스피도 이제 조금 많이 빠졌었는데, 어, 사실상 코스피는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줬죠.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걱정치는 않아요. 코스피가 지금 최근 이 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후에 지금 전고갱신이 오랜만에 된 상태예요. 이때와 지금 이때가 사실 포인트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지금 순항 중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쨌든 좀 많은 물량이 좀 털렸죠. 총 한 칠천오백 정도와 칠천오백억 가량이 조금 털렸는데, 그런 와중에도 에이치엘비는 어떻게 됐어요? 오늘 상승 마감을 조금 했습니다. 상승 마감을 하고 결국 오늘 또 마에 육만 칠천 원 구간을 터치를 하고 다시 내려왔죠. 육만 칠천 원 구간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총 한 세네 번 정도의 육만 칠천 원 터치의 구간을 우리가 지금 현재 맞았지만 오늘마저도 결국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지금 거래 그 동향을 보면은 현재 오늘만 해도 또 개인이 어, 엄청나게 털리고 나갔죠. 개인은 지금 계속 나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매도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십육만 주, 십만 주, 이만 오천 주 지속해서 지금 개인은 매도를 하고 지속해서 외국인은 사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이랑 지금 금투, 금투의 이탈도 지금 상당히 조금 의미가 있고요. 기관이랑 금투, 그리고 현재 기타 법인도 오늘 좀 매도를 했네요. 투신이 거의 아예 지금 셀 포지션으로 돌아섰는데 사실상 투신이라는 이 자체 투자 신탁은요, 언제라도 매도, 매도 포지션으로 돌아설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이 투신이라는 놈들은 상당히 약삭 빠릅니다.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아요. 수익에 되게 민감한 놈들이라서 투신의 포지션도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조금 의미 있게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한테 중요한 건 누구예요? 외국인이죠. 외국인이 지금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동아줄을 붙잡고 계속 끌고 올려주고 있는데 어, 사실상 모든 이 차트의 흐름과 지금 현재 방향성 자체가 어, 좋아요. 좋습니다. 어떻게 좋아요? 제가 지금 현재 이 장기 이평선 자체가 지금 이제 우리가 정배열로 수렴을 했다고 했잖아요. 모든 이 선이, 이평선이 한 군데 모아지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내일 당장 이러한 캔들이 만들어져도 이상치 않다는 거예요. 어떤 캔들? 백이십 선과 육십 선을 터치를 하는 캔들. 이 캔들이 이번에 이렇게 내일 당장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사실상 그 다음날도 올라갈 수가 있는 차트예요. 현재 자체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너무 이상하지 않나, 않냐라는 거예요. 제가 제 생각에는. 우리가 현재 이제 이평선을 탈출을 시키면 이평선을 이제 돌파를 하면은 이 구간 있잖아요. 이 구간. 현재 우리가 지금 개인들의 뭐 가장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라고 할 수도 있죠. 이 구간이 사실상 이제 아, 한번 터치 육만 칠천 원을 터치하면은 뭐 칠만 육천 원, 그 다음에 팔만 삼천 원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당연히 계속해서 올라가진 않겠죠. 올라갔다가 반드시 제가 뭐라고 했어요? 과대낙폭 구간 한번 있을 거예요. 차익 물량을 실현하기 위해서. 에프디에이 내용 자체, 에프디에이 재료 자체는 이제 중요하지가 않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주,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뭐 승인이 되면은, 승인이 된다 하면은 뭐 폭발적인 상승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승인이 이렇게 바로 될 거라고 생각지도 않고요. 지금 무엇보다도 우리가 칠월 이일 날, 칠월 이일 아니 칠월 삼일이죠. 칠월 삼일 날 승인 발표가 바로 되지는 않을 거예요. 지연, 지연, 지연 혹은 뭐 이제 우리가 클래스 원이랑 클래스 투가 나눠져 있잖아요. 이 클래스 투, 원, 우리가 원 나오면 이제 또 빠른 시간 내에 주가가 회복이 돼서 다시, 다시금 뭐 십만 원대를 또 다시 탈환하지 않을까 하는데, 클래스가 원이 돼도 십만 원대를 탈환하는 이 시간은 절대로 짧지가 않습니다. 왜? 일 차적으로 말했죠. 우리가 에프디에이 이, 이 재료 자체로 지금 상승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주, 주가의 구간은.
이 현재 주가의 구간은 FDA 재료만으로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재료가 중요한 시점이 아니고 이 FDA 재료 자체는 사실상 우리가 이미 이 전 차트에서 이미 이쯤에서 이미 FDA 재료는 소멸이 됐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점한가 두 번을 맞고 이 구간에서 이제 추가적인 우리가 미팅, FDA 미팅을 또 다시 노려보고 있는 건데 그거 그 재료 자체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에프디에이의 그 승인 자체로 주가가 상승을 했을 거라면은요, 항서제약 측에서 씨알엘을 받지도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보완서류를 제출할 필요도 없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일 번 오른다, 그리고 이 번 내린다, 그리고 삼 번 횡보한다. 이 중에서 이 번 내린다의 경우가 이제 사실상 어, 가능성의 수가 희박해졌죠. 이 모든 이 흐름들, 흐름들 자체가 상승할 수 있는 파동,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상 지금 베팅할 수 있는 거는 오른다와 그리고 이 번 횡보한다. 이 두 가지의 경우의 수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이번에도 구십구 퍼센트의 승인 확률로 에프디에이의 그 승인을 노려봤지만 일 퍼센트의 확률로 지금 우리가 다, 다들 지금 이 구간 안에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일 퍼센트의 확률을, 어, 좀 생각을 해둬야 돼요. 우리가 지금 어쨌든 외국인이 지금 뭐 계속 목줄을 자꾸 끌고 가고 있어 주고 있지만 이 개인들, 이 현재 지금 이 여-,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 말고 현재 이 최근에 뭐 혹은 단기적으로 진입한 사람들 혹은 아니면은 매수한 사람들, 물탔던 사람들을 이 개인들을 다 데리고 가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개인들을 계속 털어내서 현재 개인들이 매도 물량이 백오십만 주가 나왔는데 이걸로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개인 털어낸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게 쉽게 개인들을 수익 내게 도와주지는 않아요. 우리가 주식시장은 아시겠지만 모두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주식장 자체는 모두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자체, 지금 쉽게도 내주고 있는 이 구간 자체가 일 퍼센트의 확률로 의심이 든다는 거죠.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실질적으로 가장 현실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건 뭐냐? 에프디에이가 지금 이제 칠월 이일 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한국 시간으로 칠월 삼일 날 이제 주가의 반영이 어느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이번 그 미팅에 관련된 내용들을 즉각적으로 발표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최악, 최악의 경우 뭐 불가피한 일로 지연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발표가 된다고 한들 그 내부자가 아니고서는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내용을 우리가 바로 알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FDA 미팅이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못해도 한 이, 삼 일 정도 뒤에는 결과 발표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 삼 일 안에 이 주가의 변동이 될 거 아니에요. 차트는 우리가 어쨌든 후행 지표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돈, 수급, 이 수급이 들어오는 것 자체, 자체는 돈을 벌고 우리가 그 현금 유동 자체, 돈이 움직이는 건 숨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칠월 이일 이후에 이게 실질적으로 차트가 선반영이 돼서 수급이 선반영이 돼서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반복이 된다, 올라간다 하면은 이때는 아, 올라간 거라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수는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건 뭐예요? 우리가 예측을 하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 우리의 그 희망 회로를 굴려서 어, 에프디에이 미팅 이번에 승인 나면은, 이번에 뭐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사실 씨알엘 보완이 되고 뭐 여타 우리가 뭐 트집 잡힐 게 없다고 하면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희망 회로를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그냥 좋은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에프디에이는 승인이 될 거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저는 지금 에프디에이가 사실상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이전의 경험들이 있잖아요. 이 전의 경험들, 이 대응도 못하고 우리가 돈이 수, 수없이도 깎였던 이, 이 경험들, 이 구간, 이 구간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양곤 회장 자체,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진양곤이라는 사람 혹은 뭐 에이치엘비라는 기업 혹은 뭐 리보세나, 리보세라닙이라는 이 약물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건 좋은데, 이렇게 믿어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지금 이렇게 됐으면은 우리가 다음번에는 똑같은 실수는 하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또 하면은 멍청이 바보잖아요. 우리가 처음은 뭐 실수했다고 칠 수 있는데 두 번째 똑같이 하는 거면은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가장 체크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뭔지, 현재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그냥 무지성으로 또 그냥 갖고 있어서 뭐 언제까지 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갈 수 있으니까 그냥 나는 HLB 믿고 갈래 라고 대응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어느 부분에서 저항 라인이 생기고 저항 구간이 이제 맞춰져서 지지, 지지 라인으로 바뀐 다음에 현재 구간에서 다시 또 횡보를 할 때 박스권이 크게 만들어지는 횡보가 또 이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이번에 상승 파동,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고 해도 이게 쭉 우상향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박스권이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만들어져서 횡보를 할 수도 있는 그 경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르고 내리고 횡보의 경우, 이 세 가지의 경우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올랐을 때 경우에도 또 뭐 세 가지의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고, 내렸을 때도 또 세 가지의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고, 횡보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모든 경우 수를 통합했을 때 우리가 리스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줄여가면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주식이에요. 그냥 오를 거야, 이번 내용으로는 오를 거야, 아 이번 내용으로는 내릴 거야, 아니면 횡보할 거야, 이게 아니고요. 모든 리스크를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내가 경우의 수를 줄여가야만 주식으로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방법이 되고 본인만의 매매 철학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영업일 기준에서 우리가 사실상 보면 이제 일주일 정도 남은 거예요. 칠 일 정도 남았는데 한 오 일 정도 남았다고 칩시다.
아, 칠 일이죠. 칠 일 정도 남았다고 칩시다. 지금 그 안에 칠 일이라는 이 시간 안에 반드시 상승 분량이 여기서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선 당연히 물타면 안 되겠죠. 어쨌든 기다리는 게 최선의 선택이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큰 상승 물량이 나왔을 때 우리가 일 차 지선 육만 칠천 원은 이제 곧 통과를 하겠죠. 거의 다 왔으니까. 그리고 오건 체크. 그럼 칠만 육천 원 선도 한번 체크를 하고 팔만 사천 원 선까지 도달을 했을 때 이때 그냥 가만히 여기서 들고 있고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는 공백의 물량 구간이잖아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대응을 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물려있다고 한들 부분 손절이란 거는 분명히 감안을 하셔야 돼요. 왜? 에프디에이에서 어쨌든 어떠한 결과가 나왔든 올라갔다는 것 자체는 호재잖아요. 주가가 반영이 선반영이 된 거니까. 그러면은 에프디에이 재료가 소멸이 되면 여기서 무장적 계속 올라갈까요? 아니에요. 분명히 반드시 차익 물량 실현을 해요. 뭐 육만 원 밑에 오만 원 밑에까지 떨어지진 않겠지만 분명히 차익 물량 실현하는 이 구간이 나올 거라고요. 여기서 일 차로 대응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간암 신약이 새로 개발되고 지금 HLB 자체가 경쟁력, 경쟁성 부분에서 상당히 우위에 있다는 거는 누가 봐도 저명한 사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현재 이러한 에이치엘비조차도 이 국제 정세, 이 정치적 외교 문제 때문에 중국과 미국의 그 갈등 때문에 현재 지금 이러한 상황이 놓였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내가 이러한 경험으로 이러, 이러, 그 이번에 이러한 경험으로 사실상 주가가 올라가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해 요소, 요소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똑같은 실수는 하지 말라 하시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뭐 어디서 매수하시고 어디서 매도하세요 이런 거 당연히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근데 혼자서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도 뭐 내가 뭐 먼 훗날에도 혼자 주식을 하려면요, 본인만의 그런 매매 철학을 분명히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당연히 주관과 감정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종목은 그냥 종목으로만 봐야 돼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을 샀으면은 이 종목은 내 새끼가 아니고요, 그냥 나한테 돈을 벌어다 주는 종목이에요. 그렇게만 접근을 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짧게 말씀드리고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또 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일단은 HLB 지금 주가의 흐름성 너무 좋아요. 육만 칠천 원 단기적으로 우리가 또 돌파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 이번 주 안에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면은 현재 본인의 평단 따라서 지금 손절할 수 있는 구간, 분명히 대응할 수 있는 그 상방의 물량이 반드시 이 구간에서 터질 겁니다. 이럴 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아, 올라가겠지, 그냥 기다리면 될 거야, 내가 기다렸던 시간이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응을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당연히 있는 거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번호를 적어 놓는 거고요. 제가 뭐 거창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디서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번호 공일공 육육삼구 구육구사로요. 뭐 엘비라고 적으시던가 아니면 뭐 에이치라고 적으시던가 해가지고 최대한으로 내가 현재 구간에서 가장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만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래도 꾸준히 지금 유튜브 한 지가 한 달이 안 됐어요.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그래도 꾸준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고 봐주시고 또 문의를 해 주십니다. 아주 조금 어, 보람차요. 기분이 좋고 이렇게 해서 늦은 시간까지 제가 이러고 있겠죠. 어, 지금 현재 모두가 지금 한국 주식장에서 힘들어하는 거 여러분만이 아니에요. 지금 모두가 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주식장에서 가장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 그러한 길라잡이의 역할을 해드리고자 이 유튜브를 연 걸고요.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좀 소신껏 현명한 투자하셔서 가치 있는 투자가 뭔지 같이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차트 선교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고맙습니다.